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새해 첫 주 목요일입니다. 첫 출근, 첫사랑, 첫 나들이, 첫 방송, 첫 경험. 처음이라는 단어는 언제나 우리를 설레게 합니다. 첫 마음은 소중합니다. 첫 마음은 기쁨입니다. 첫 마음은 아름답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가 늘 처음 하늘을 나는 새처럼, 처음 고개를 내민 새삭처럼 처음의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올해도 날마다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채봉 선생님의 처음의 마음으로 돌아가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콩씨의 자녀교육. 광야로 내보낸 자식은 콩나무가 되었고, 온실로 들여보낸 자식은 콩나물이 되었고, 나무와 나물은 엄청난 차이입니다. 지금 우리의 자녀 교육에 대해서 많은 점을 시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자녀 교육은 어떻습니까? 둘째, 삶의 고통이 따르는 이유. 생선이 소금에 절임을 당하고 얼음에 냉장을 당하는 고통이 없다면 썩는 길밖에 없다. 아이가 어머니 뱃속에서 열 달 만에 세상에 나왔을 때 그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탯줄을 자릅니다. 탯줄을 잘라야 합니다. 그런데 그때 그 아이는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온몸으로 소리 지릅니다. 엄마! 왜 나를 이렇게 아프게 합니까? 엄마! 태어나자마자 왜 나를 이렇게 죽이려 합니까? 엄마! 도대체 왜 나에게 이렇게 하십니까? 그렇지만 아이의 탯줄을 자르지 않으면 그 아이는 죽습니다. 아이에게는 엄청난 고통이지만 오직 그 아이를 살리는 길은 탯줄을 자르는 일입니다. 아이는 어머니의 뜻을 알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구 절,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라. 우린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셋째, 행복의 열쇠는 금고를 여는 구멍과 맞지 않고 마음을 여는 구멍과 맞습니다. 우리가 목이 마르다고 바닷물을 마신다면 마시면 마실수록 갈증이 납니다. 행복과 불행은 우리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나에게 없는 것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내가 잃어버린 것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춰 봅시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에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 보아라. 그러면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우리의 만족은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숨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은 두 곳이 있는데 천국과 감사하는 마음에 거하십니다. 오늘도 내가 받은 복을 하나하나 세어봅시다. 그러면 감사의 꽃에서 행복의 열매가 주렁주렁 열릴 것입니다. 샬롬.